조종사와 함께 상공을 나는 패러글라이딩 체험, 충북 관광지에서도 성행하고 있는데요. 통일된 안전 규정이 없다 보니까 업체들마다 자기 사정에 맞게 제각각의 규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10월 단양에서 패러글라이딩 체험을 하던 50대 여성이 15m 상공에서 떨어져 숨졌습니다. 가슴과 복부, 다리 이중으로 갖춰진 안전벨트 중 하나가 풀린 게 화근이었습니다.
자기는 맸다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만 맸다라고 얘기하는데 진술이 왔다 갔다 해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상당수 체험장이 안전벨트 확인에 미흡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9월부터 10월까지 전국 15개 체험장을 조사했더니 패러글라이딩 조종사가 안전벨트를 체결한 이후에 보조원이 한 차례 더 확인한 곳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안전교육도 일부 동영상 교육을 제외하고 대부분 비행 직전 이륙장에서 말로만 설명하는 수준. 체중 제한, 연령, 신체 상태에 따른 탑승 기준 역시 제각각이었습니다. 항공법상 현재 패러글라이딩 체험장은 세부 안전관리 규정이 없습니다. 이착륙장 설치 규정도 없어 착륙장을 자갈밭과 양궁장, 주차장, 심지어 도로로 사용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충돌의 우려가 없이 넓고 또 착륙 시에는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초지가 적당합니다. 하지만 그런 착륙장에 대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지난 4년 동안 전국에서 발생한 패러글라이딩 사고는 25건. 강제적인 안전규정 없는 비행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